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테일러 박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니 프로모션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미니 차량들에게서 큰 소식이 들려와 빠르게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최대 개월수는 육십 개월이잖아요. 즉 오 년이 최대치인데 최대 할부 개월수가 육 년이 등장했습니다. 총 칠십이 개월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금리가 높으면 육 년이어도 오히려 손해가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요. 단 두 차량을 제외하고 전 차종 최소 삼 년에서 최대 육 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될 시 한 번에 현찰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삼 년에서 육 년 무이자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요. 대표님들의 초기 목돈을 아낄 수 있고 큰 소비 없이 낮은 월납입금으로 차량을 출고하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번 무이자 할부에서 제외된 차량은 쓰리 도어 에센셜 모델이고요. 추가로 컨트리맨 클래식은 무이자 할부가 안됩니다. 이를 제외한 쓰리 도어 클래식, 쓰리 도어 에스페이버드, 그리고 미니의 파이브 도어 에스페이버드 또한 무이자 할부 가능하고요. 컨트리맨의 에스페이버드, 그리고 제이씨더블유 전부 다 무이자 할부 가능하겠습니다. 추가로 위 혜택을 제공해주신 딜러사, 그 중에서 이 딜러분만이 가능한 특별 혜택이 있는데요. 미니 출고 시 payback도 도와드린다고 해요. 그 금액은 오십만 원인데요. 선납금 대납 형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추가로 미니 캐리어도 제공이 되고 썬팅은 그 유명한 호프옵틱으로 무료 제공해준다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누구보다 낮은 금리로 무이자로 그리고 최고의 서비스로 출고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고요. 이번 삼월 미니 차량을 구매해 무이자 할부로 최대 육 년까지 되는 할부 방식으로, 거기다가 이번에 좋은 혜택을 제공해주신 딜러분의 열세 가지 혜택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주신 딜러분에게 감사드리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컬러로 원하시는 차량으로 좋은 결과물 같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테일러 박이었습니다.